아예 그냥 땜빵을 다 해버린 거예요.
이미 좀 새고 있네요, 여기.
지금도요? 제가 기름 부었거든요, 그날. 어머, 어떡해!
네네.
어머, 어떡해! 어머, 어떡해!
네, 안녕하세요. 하수구의제왕 부산크루 양부장입니다. 오전에 일을 끝내고 좀 늦게 끝났죠. 점심을 좀 늦게 먹고 이제 오후 일을 가려고 하는데 부산의 길이 또 꽉 막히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늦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여긴가요? 문제가 있는데.
네, 네, 여기요.
트래펑 부으셨어요?
어. 네. 처음에 물이 있잖아요. 이렇게 차갖고 다 퍼내고 트래펑 그거 이렇게 부었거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시간 지나도 그, 그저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뭐, 뭐 네이버에 찾아보니까 오히려 그러면 뭐, 뭐, 뭐 저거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예, 비누로 만들어요.
업체를 불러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있잖아요. 여기 금이 가가지고 조금 새가지고 우리 이제 관리소에서 저기를 그냥 아예 그냥 땜빵을 다 해버린 거예요.
아, 예. 떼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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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이미 좀 새고 있네요, 여기.
아, 지금도요?
예, 여기 지금 보시면 물 뚝뚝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 요거,
어? 뭐야? 기름 덩이죠.
예, 보시면
제가 기름 부었거든요, 그날.
지금 이거 하얗게 된 거 보이세요? 원래 기름은 노란데 그 트래펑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이버에 보니까, 네네네.
세면대용인데 트래펑이 예, 싱크대용으로 이제 오해해서 쓰는 경우가 많아서 원래는 되게 냄새 좀 역한데 이거는 그냥 세탁비누 냄새가 나요.
아, 아, 아. 뚫어뻥 있죠, 우리들 집에서 그것도 푹, 푹, 그것도 해, 해, 해보고 막 그랬거든요.
네네네. 어.
아마 그게 십팔 년 동안 기름 붓고, 기름 붓고, 기름 붓고 하게.
아, 요리하실 때요?
아, 네. 그러니까 한 열 번 중에 네 번? 네 번은 좀 이렇게 그냥 붓고. 여기다 보시면 네. 드래펑이죠. <laughs>
네.
아이고. 그거 싱크대에 막혀가지고.
와, 이거 되게 독하네.
어머, 어떡해! 뭐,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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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이게 성분이
네, 그걸 락스 같은 거잖아요.
네네네네.
어머, 어떡해.
화끈화끈하네요.
어머, 어떡해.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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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씻으세요.
아, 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음, 굉장히 많이 부었구나.
어머, 어떡해.
음,
그거 다 했다고, 그, 빨개진 거예요, 벌써?
네, 네네.
어머, 어떡해. 이 화장실에서 물로 씻으면 되는데요?
아, 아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나중에 한꺼번에 씻을게요.
씻으세요.
네.
야, 이거 색깔이 변화, 변화, 변화되네.
우와.
다른데 녹은, 녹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 하, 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laughs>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뭐 자주 사용하면 뭐 부식될 염려가 있으니 뭐 이렇게 그거는 봤어요.
예, 이거, 예.
그렇게 그렇게 적어.
아예 부러졌구나, 이게.
이제 우리 아, 아, 아저씨가
내시경 가져와서 넣어보겠습니다.
네. 이것 좀 드실래요?
아, 네. 예, 저, 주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물, 물도 드릴게요. 목만. 탄산수도 있, 있는데 생수 드릴까요? 탄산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이거면 됐습니다.
콜라도 있는데.
<laughs> 나중에 일 끝나면 그때 시원하게 한 잔 주세요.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바로 들어가자마자
그쵸, 꽉, 꽉 찼죠.
이 물을 부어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필요한 게요, 사모님.
네.
요거 구멍을 이렇게 내야 돼요. 이게 왜냐면 여기 진입을 지금 너무 구부러져서요.
아, 네, 해도 돼요.
예.
아무 상관없어요.
이게 짧아졌잖아요. 원래 요만큼 나와야 되는데 짧아졌기 때문에 아,
네네. 아무 철물점이나 가면 이, 있는 건지 아니면 딱 이 싱크대 그거 하는 건지.
좀 알아봐야겠는데요. 일단 요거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되는데, 뭐야 이건 또 깨져 있네.
사모님, 아, 사모님, 이게 그 요것도 깨져 있네요.
네. 네.
깨져 있는 게 뚜껑도 깨져 있어요.
아, 네.
그래서 요 근처에 철물점이 있나요?
철물점, 네, 네, 네.
그럼 제가 비슷한 걸 찾아서 올게요. 아니면
아, 아니요. 제가 할게요. 철물점 지금 모르실 거예요. 아, 제가 사올게요.
어, 음, 그러면 이 요거를 그냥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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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네.
제가 그것만.
그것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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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저는 여기 그 구멍을 내서 예, 추가 작업을 하고 있도록 할게요.
네, 네. 이거 하시기 전에 이거 한 개 힘드신데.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 이거 한 개 드시고 이거 먼저 드세요.
이 뭐.
공진단 같은 거 우리 애가 고, 고등학생 이거 사탕이에요.
<laughs> 예.
이거 쓰니까. 아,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 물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요거는 뭐냐면 남자들 먹는 그 장어 이제 뭐, 뭐, 오백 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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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뭐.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네.
잘 먹겠습니다.
아, 네네.
네, 싱크대 주름 배관이 수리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물을 공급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플랭 샤프트는 물을 공급해주면서 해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찌꺼기가 분쇄는 되는데 그게 떠내려가지는 않습니다. 네, 여보세요?
여기 철물점이 이런 게 없고 지금 이게 한 십팔 년, 십구 년 돼가지고 없다고 얘기하거든요.
네네.
어떡해요? 철물점 아저씨 바꿔드릴까요?
네네.
네, 잠시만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주름관과 너트가 있는, 예, 그거 하나랑요. Y관 하나랑요. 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카리스웨트 한잔 할까요? 사모님께서 부속을 사오시면 제가 연결해드리고 끝내는 걸로 해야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요거 flex shaft라고 회전하는 체인이 있는데 요거를 집어넣어서 한 사, 오 미터까지 집어넣었거든요.
네. 네.
이제 이거는 물을 부으면서 해야 돼 갖고 제가 억지로 요 헤드를 푼 다음에 이쪽에 물을 공급을 억지로 했어요.
네.
그래서 네, 요, 요, 내부가 이런 상태거든요.
아, 그것도 찍으셨어요? 아.
이런 상태였어요. 그래서 지금 물 새는 데는 없고요.
아.
일, 이게 일부러 제가 꼬아놨어요.
네.
이유가 뭐냐면 아까 지금 부서져서 찾을 수가 없는 부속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아, 네네.
이거는 여기다 일부러 물을 고여서 악취가 올라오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아.
에스트랩인데 지금 그 트랩이 사라졌잖아요.
네.
그러면은 주름 배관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꼽는 식으로 해서 물이 고이게끔 만들어 갖고 악취가 올라오지 않도록 보면 바닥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거든요.
음. 음. 네.
일부러 그렇게 만들었으니까 아 그냥 이제 어, 왜 이렇게 꼬아놨지? 라고 생각하시고 그래 보시면 돼요.
아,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과일 엄청 주셨어요. 와, 그리고 이거 아드님 그 공부 고, 고이인데 고삼 올라가시는데 먹는 홍삼 진액도 아드님 드셔야 될 거 저도 저한테 주셨네. 감사합니다. 네, 뭐 일이 무사히 마무리되고, 네, 오늘은 뭐 방망이 깎는 노인이 아니고 부속 깎는 양부장. 그 옛날에 중학교 때 그 내용이 보면은 퇴근한 직장인이 그 다림질을 하기 위한 이런 방망이, 다리미질 와이프가 사와달라고 해서 했는데 그거를 방, 이 노인이 열심히 깎잖아요. 열심히 깎는데 그 열차 시간이 막 늦었는데 계속 깎고 있으니까 막 짜증을 부리는 장면이 나올 거예요. 아무리 봐도 뭐 그게 그건 것 같은데 이제 노인은 용납할 수 없는 거죠. 이 장인 정신이 있기 때문에. 저도 뭐 하수구의 제왕이라서 그런가 정성 들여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부속을 깎고 있었네요. <laughs> 결론적으로는 아무리 깎아도 음, 쓰질 못했죠. 부서져 있어갖고.
저는 저기 유튜브에 이래 보면 무좀 있잖아요, 무좀.
네.
그거 이렇게 그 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엄청 심한 사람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막 네네, 이렇게 발 갈고 하는 거 막 깎고 갈고 하는 거 있잖아요.
치료하는 거야? 네.
그거 보면 엄청 막 이렇게 막 지저분하거든요.
네.
그런 거 보면 이렇게 희열이 느껴져요. 막 싹 깎였을 때 있잖아요.
그죠. 깨끗해지니까요.
네네. 그래서 내가 아, 나이만 젊으면 내가 저런 직, 직업을 가져도 참 재밌겠다. 막 그런 생각했거든요.